삼만 오천 피트 상공. 일 등석 복도에 한 남자가 쓰러져 있습니다. 얼굴은 보라빛으로 변했고 숨이 멈췄습니다. 승무원 한 명이 무릎을 꿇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남자의 셔츠를 찢습니다. 당장 멈춰. 당신 자격 없잖아. 본부장의 고함이 기내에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승무원은 멈추지 않습니다. 주머니에서 볼펜을 꺼냅니다. 미쳤어? 지금 회장님 목을 찌를 거야? 승무원의 손끝이 남자의 목을 향합니다. 떨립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단호하게. 승객들이 비명을 지릅니다. 휴대폰 셔터 소리가 사방에서 터집니다. 살인이야. 저 여자가 회장을 죽이려고 해. 이 놀라운 반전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이 비행기에 오르기 전 그녀는 이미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제 이륙 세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침대 옆 탁자 위 약봉지가 가득합니다. 어머니 투석 치료약입니다. 휴대폰이 진동합니다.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지안아, 이번 달 치료비가. 어머니의 목소리는 미안함으로 가득합니다. 엄마, 꼭 보낼게요. 걱정 마세요. 전화를 끊고 통장을 확인합니다. 잔액 이십삼만 원. 문자 알림이 연달아 울립니다. 월세 삼 개월 연체. 최종 경고. 치료비 미납. 다음 주 치료 불가. 지안은 깊게 숨을 들이킵니다. 오늘만 버티자. 오전 일곱 시 인천공항 직원 대기실. 지안이 들어서자 동료들의 대화가 뚝 끊깁니다. 저 사람 전과자 맞지? 응급구조사였다가 사람 죽인. 누군가 작게 속삭입니다. 지안은 고개를 숙입니다. 그때 문이 열립니다. 구두 소리가 또각또각 울립니다. 박민재 본부장입니다. 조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엘에이 행 일 등석은 서지안. 지안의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네, 본부장님. 박민재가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실수하지 마. 너 같은 건 언제든 자를 수 있어. 지안은 주먹을 꽉 쥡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민재가 비웃으며 돌아섭니다.
동료들도 하나둘 나갑니다. 지안은 혼자 남습니다. 사물함 문을 엽니다. 안에 어머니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엄마, 조금만 더 버틸게요. 복도를 걷는데 휴대폰이 진동합니다. 문자가 옵니다. 오늘 브이아이피 탑승. 절대 실수 없게. 회장님이신다. 박민재입니다. 또 다른 문자가 도착합니다. 알 수 없는 번호입니다. 오늘이다. 준비 완료. 지안은 이상함을 느낍니다. 잘못 온 문자일까? 방송이 울립니다. 엘에이 행승무원 여러분, 탑승 준비 시작하십시오. 지안은 깊게 숨을 들이킵니다. 가방을 메고 게이트로 향합니다. 오늘도 버텨야 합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복도 끝에서 박민재가 지안을 지켜봅니다. 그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집니다. 갑자기 승객 한 명이 비명을 지릅니다. 저기요. 사람이 쓰러졌어요. 오십 대 여성이 바닥에 쓰러져 있습니다. 얼굴이 창백합니다. 가슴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지안의 몸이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달려가려 합니다. 하지만 발이 멈춥니다. 머릿속에 목소리가 들립니다. 피고인 서지안, 업무상 과실치사, 유죄. 이 년 전 판사의 목소리입니다. 또 손 떼면 또 죄인이 돼. 공항 의료진이 달려옵니다. 여성에게 응급처치를 합니다. 동료 승무원이 다가옵니다. 왜 가만히 있었어? 응급구조사였잖아. 지안은 고개를 숙입니다. 자격이 없어요. 그래도 사람이 쓰러졌는데. 지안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주먹을 꽉 쥡니다. 여성이 들것에 실려갑니다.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탑승이 시작됩니다. 오전 열 시 고급 정장을 입은 남자가 들어옵니다. 강태윤 회장입니다. 박민재가 달려가 인사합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목소리가 꿀처럼 달콤합니다. 회장은 가볍게 고개만 끄덕이고 좌석으로 향합니다. 그 뒤로 오십 대 남자가 조용히 탑승합니다. 최민수입니다. 최민수가 복도를 지나가다 지안을 봅니다. 몸이 굳습니다. 지안도 최민수를 봅니다. 서로 눈이 마주칩니다. 지안은 급히 고개를 돌립니다. 최민수도 서둘러 자리로 갑니다. 박민재가 의료함을 점검합니다. 안전 점검 확인. 의료함 문을 엽니다. 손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안은 멀리서 봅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박민재의 손이 뭔가를 만지고 있습니다.
재빨리 주머니에 넣습니다. 박민재가 돌아서다 지안과 눈이 마주칩니다. 차가운 미소를 짓습니다. 뭘 봐? 지안은 고개를 숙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탑승이 완료됩니다. 기장의 방송이 울립니다. 승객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엔진 소리가 커집니다. 비행기가 천천히 움직입니다. 활주로를 달립니다. 속도가 빨라집니다. 비행기가 뜹니다. 지안은 승무원 좌석에 앉습니다. 서울이 점점 작아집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삼만 오천 피트 상공, 밀폐된 공간, 열두 시간의 비행이 시작됩니다. 기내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지안은 음료 카트를 밉니다. 회장의 좌석을 지나갑니다. 음료 드릴까요? 회장은 고개를 흔듭니다. 갑자기 회장이 신음을 냅니다. 으, 가슴을 움켜쥡니다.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지안이 재빨리 알아챕니다. 심장 이상입니다. 하지만 다가가지 못합니다. 발이 얼어붙습니다. 옆 좌석 승객이 소리칩니다. 저기요, 회장님이 이상해요. 다른 승무원이 달려옵니다. 회장님, 괜찮으세요? 회장이 가방을 가리킵니다. 약, 가방. 승무원이 약병을 찾아 건넵니다. 회장이 약을 먹습니다. 천천히 호흡이 안정됩니다. 지안은 멀리서 지켜봅니다. 손이 떨립니다. 박민재가 다가와 속삭입니다. 왜 가만히 있었어? 설마 겁나서? 지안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삼십 분 후 갑자기 일 등석에서 비명이 들립니다. 회장님, 회장님. 지안이 돌아봅니다. 회장이 좌석에서 바닥으로 쓰러져 있습니다. 얼굴이 보랏빛으로 변합니다. 승객들이 일어섭니다. 소란이 일어납니다. 지안의 몸이 본능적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박민재가 빠르게 가로막습니다. 내가 처리할게. 넌 승객들 진정시켜. 본부장님, 지금은 명령이야. 물러서. 박민재가 회장에게 다가갑니다. 하지만 동작이 느립니다. 회장의 입술이 파래집니다. 호흡이 가빠집니다. 박민재가 인터폰을 듭니다. 조종실입니다. 응급 상황 발생했습니다. 기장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상황이 어떻습니까? 승객 한 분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에이이디 사용하십시오. 지금 확인하겠습니다. 박민재가 의료함으로 갑니다. 천천히 걷습니다. 지안은 참을 수 없습니다.
회장에게 다가갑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박민재가 뒤돌아봅니다. 뭐 하는 거야? 승객들이 지안을 봅니다. 지안의 손이 회장의 목에 닿으려는 순간 박민재가 달려와 팔을 잡아챕니다. 당장 물러서. 자격도 없는 주제에. 지안을 뒤로 밀어냅니다. 지안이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회장의 호흡이 점점 약해집니다. 승객들이 소리칩니다. 회장님이 죽어가요. 빨리 뭐라도 해요. 기내가 아수라장이 됩니다. 스위치를 누릅니다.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이상하네. 에이이디가 안 켜져요. 회장의 호흡이 완전히 멈춥니다. 승객들이 공황에 빠집니다. 누가 좀 도와주세요. 지안은 멀리서 서 있습니다. 손이 떨립니다. 피고인 서지안, 유죄. 의료행위를 금지한다. 머릿속에 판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조종실 문이 열립니다. 한결 부기장이 뛰어내려옵니다. 무슨 일입니까? 에이이디가 고장났습니다. 착륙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네 시간입니다. 그 순간 지안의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진동합니다. 자동으로 음성 메시지가 재생됩니다. 어머니의 목소리입니다. 지안아, 엄마 괜찮아. 걱정 마. 지안의 몸이 굳습니다. 우리 딸, 항상 최선을 다하는 거 알아. 눈물이 흐릅니다. 내가 선택한 길이면 엄마는 믿어. 메시지가 끝납니다. 지안은 회장을 봅니다. 손 떨림이 멈춥니다. 엄마, 미안해요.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게요. 지안이 회장에게 다가갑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박민재가 소리칩니다. 뭐 하는 거야? 살려야 해요. 넌 자격 없어. 지안의 손이 회장의 셔츠를 찢습니다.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박민재가 지안의 어깨를 잡습니다. 당장 멈춰. 한결이 박민재를 막아섭니다. 지금은 생명이 우선입니다. 지안의 심폐소생술이 계속됩니다. 하지만 회장은 반응이 없습니다. 기도 확보가 필요해요. 주머니에서 볼펜을 꺼냅니다. 박민재가 비명을 지릅니다. 미쳤어? 회장님 목을 찌를 거야? 윤상갑상막 절개입니다. 승객들이 비명을 지릅니다. 휴대폰 셔터 소리가 터집니다. 볼펜 끝이 회장의 목에 닿습니다. 정확하게, 단호하게. 볼펜이 들어갑니다. 쉬익. 공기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회장의 가슴이 부풀어 오릅니다. 지안은 계속 심폐소생술을 합니다. 십 분, 이십 분. 땀이 얼굴을 타고 흐릅니다. 갑자기 회장이 기침을 합니다. 커! 맥박이 돌아옵니다. 호흡이 시작됩니다. 승객들이 안도합니다. 박수가 터집니다. 지안은 주저앉습니다. 한결이 다가와 물을 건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지만 멀리서 박민재가 지안을 노려봅니다. 응급처치 삼십 분 후 회장은 일 등석 간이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호흡은 안정됐지만 의식은 희미합니다. 지안은 옆에 앉아 맥박을 확인합니다. 박민재가 다가옵니다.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지안이 고개를 듭니다. 무자격자 의료행위. 이건 범죄예요. 생명이 우선이었어요. 변명해봤자 소용없어. 착륙하면 체포될 거야. 한결 부기장이 다가옵니다. 본부장님, 저분이 회장님 살렸잖아요. 규정 위반이야. 규정보다 생명이 먼저 아닙니까? 주변 승객들도 웅성거립니다. 저 승무원 덕분에 회장님 살았는데 오히려 포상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박민재는 표정이 굳습니다. 그때 회장이 희미하게 눈을 뜹니다. 지안을 봅니다. 당신이 살렸나? 지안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안정을 취하세요. 회장이 지안의 손목을 잡습니다. 고맙소. 목소리가 가늘게 떨립니다. 그리고 중얼거립니다. 내 심장 박동기가 왜? 지안이 귀를 기울입니다. 이상해. 이건 누가? 말을 잇지 못하고 다시 의식을 잃습니다. 지안은 회장의 가슴을 봅니다. 셔츠 사이로 작은 흉터가 보입니다. 심장박동기 이식 흉터입니다. 박동기가 이상했다고? 지안의 머릿속에 장면이 떠오릅니다. 이륙 전 박민재가 의료함을 만지던 모습, 무언가를 주머니에 넣던 모습. 설마. 지안이 박민재를 봅니다. 박민재도 지안을 보고 있습니다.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뭘 보는 거야? 목소리가 날카롭습니다. 아무것도요. 지안은 고개를 돌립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복잡합니다. 자연스러운 고장이 아니야. 누군가 고의로. 지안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의료함으로 향합니다. 문을 엽니다. 안을 확인합니다. 에이이디가 있습니다. 배터리를 확인합니다.
배터리가 빠져 있습니다. 역시 지안은 주머니에 배터리를 넣습니다. 박민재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안은 화장실로 향합니다. 복도를 걷는데 누군가 다가옵니다. 최민수입니다. 잠깐, 얘기 좀 합시다. 목소리가 떨립니다. 지안이 멈춥니다. 저 아시나요? 최민수가 주위를 둘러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 년 전 그 사고. 지안의 몸이 굳습니다. 최민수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제가 거짓 증언을 했어요. 지안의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화장실 앞 좁은 복도. 최민수가 지안을 봅니다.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이 년 전 그 사고. 제가 거짓 증언을 했어요. 뭐라고요? 지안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최민수가 고백을 시작합니다. 그날 밤 제가 봤어요. 박민재가 술 마시고 운전한 거. 환자 이송 중에 중앙선을 침범했어요. 그래서 사고가 난 거예요. 지안의 몸이 떨립니다. 그런데 왜? 박민재가 오백만 원을 줬어요. 딸 수술비가 급했어요. 그래서 당신한테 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지안이 벽에 기댑니다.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눈물이 쏟아집니다. 최민수도 눈물을 흘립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진실을 밝히고 싶었어요. 증거도 있어요. 최민수가 휴대폰을 꺼냅니다. 이 년 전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화면을 지안에게 보여줍니다. 영상이 재생됩니다. 어두운 밤, 구급차 안, 박민재가 운전대를 잡고 있습니다. 비틀거립니다. 술에 취한 모습입니다. 박민재, 정신 차려. 누군가 소리칩니다. 하지만 박민재는 중앙선을 넘습니다. 마주오는 차 헤드라이트, 쾅! 충돌음. 영상이 끝납니다. 지안은 휴대폰을 움켜쥡니다. 이걸로 증명할 수 있어요? 네. 착륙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때 갑자기 비행기가 크게 흔들립니다. 지안과 최민수가 비틀거립니다. 기장의 방송이 울립니다. 승객 여러분, 심한 난기류에 진입했습니다. 즉시 좌석으로 돌아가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비행기가 계속 흔들립니다. 물건들이 떨어집니다. 승객들이 비명을 지릅니다. 다시 방송이 울립니다. 착륙이 네 시간 지연됩니다.
지안이 최민수를 봅니다. 네 시간 더. 박민재가 눈치챌까요? 조심해야 해요. 두 사람은 복도를 걸어 좌석으로 돌아갑니다. 일 등석을 지나갑니다. 박민재가 서 있습니다. 지안과 최민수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눈빛이 차갑습니다. 지안은 못 본 척 지나갑니다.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맵니다. 창밖은 어둡습니다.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비행기는 계속 흔들립니다. 지안은 주머니 속 에이이디 배터리를 만집니다. 이제 증명할 수 있어. 하지만 불안합니다. 착륙까지 네 시간. 박민재와 함께 갇힌 시간. 난기류가 계속됩니다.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갑자기 경보음이 울립니다. 삐삐삐삐. 회장이 다시 심정지입니다. 지안이 재빨리 달려갑니다. 이번엔 박민재가 막지 못합니다. 지안은 전문적으로 응급처치를 합니다. 승객들이 놀라워합니다. 저 승무원, 보통이 아닌데? 한결 부기장이 설명합니다. 저분 원래 응급구조사였어요. 오 년 경력, 국가대표급이었죠. 그런 사람이 왜 승무원을? 지안은 필사적으로 회장을 살립니다. 십 분 후 회장이 의식을 회복합니다. 희미하게 눈을 뜹니다. 지안의 손을 잡습니다. 당신이 두 번 살렸소. 그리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내 심장박동기. 누군가 고의로 조작했소. 내가 직접 목격했소. 승객들이 경악합니다. 이륙 전에 박민재가 의류함 만지는 거 봤소. 수상에서 씨씨티비 확인했소. 명백한 살인 시도요. 박민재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립니다. 무슨 소리예요? 거짓말입니다. 최민수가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저도 증언하겠습니다. 승객들이 최민수를 봅니다. 이 년 전 박민재가 음주운전으로 환자를 죽였어요. 서지안 씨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어요. 최민수가 휴대폰을 꺼냅니다. 증거 영상이 있습니다. 승객들이 화면을 봅니다. 영상 속 박민재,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운전합니다. 쾅! 사고 순간입니다. 승객들이 분노합니다. 저런 쓰레기가. 박민재가 발악합니다. 조작이야. 다 조작이라고. 한결 부기장이 말합니다. 기내 씨씨티비도 있습니다. 본부장님이 의류함 만지는 거 다 녹화됐어요.
박민재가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승객들이 박민재를 에워쌉니다. 지안은 조용히 회장을 돌봅니다. 한결이 다가옵니다. 대단하십니다. 지안이 고개를 흔듭니다. 당연한 일 했을 뿐이에요. 기장의 방송이 들립니다. 승객 여러분, 난기류를 벗어났습니다. 한 시간 후 엘에이에 착륙하겠습니다. 비행기가 안정을 찾습니다. 창밖으로 빛이 들어옵니다. 지안은 창밖을 봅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 최민수가 다가와 고개를 숙입니다. 정말 미안했습니다. 지안이 최민수의 손을 잡습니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행기는 천천히 하강합니다. 엘에이가 점점 가까워집니다. 비행기가 엘에이 공항에 착륙합니다. 문이 열립니다. 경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민재에게 수갑이 채워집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요. 과거가 발목을 잡아서. 지안은 조용히 바라봅니다. 회장이 들것에 실려나갑니다. 지안을 향해 고개를 끄덕입니다. 당신 덕분에 살았소. 은혜는 꼭 갚겠소. 당연한 일 했을 뿐이에요. 삼 개월 후 한국 법정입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습니다. 피고인 박민재, 살인미수, 증거조작, 위증 혐의, 징역 칠 년을 선고한다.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집니다. 다른 법정, 지안의 재심입니다. 피고인 서지안, 무죄. 지안이 눈물을 흘립니다. 육 개월 후 인천공항입니다. 지안은 이제 의료팀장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가슴에 배지가 달려 있습니다. 항공 의료 안전 책임자. 동료들이 지안에게 인사합니다. 과거 그녀를 무시했던 승무원들도 이제는 고개를 숙입니다. 지안은 비행기에 탑승합니다. 좌석에 앉아 창밖을 봅니다. 휴대폰을 꺼냅니다. 배경화면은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미소를 짓습니다. 비행기 엔진 소리가 들립니다. 활주로를 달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떠오릅니다. 지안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손이 떨렸던 건 두려워서가 아니었어요. 비행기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길까봐 무서웠던 거예요. 구름을 지나갑니다. 이제 알아요. 햇빛이 비행기를 비춥니다. 진짜 용기는 두려워도 하는 거라는 걸. 비행기는 푸른 하늘을 날아갑니다. 화면이 천천히 어두워집니다. 자막이 떠오릅니다.
이 년간의 억울함이 풀린 서지안. 현재 서해그룹 항공의료안전팀을 이끌고 있다. 그녀가 만든 시스템으로 지금까지 삼백이십칠 명의 생명을 구했다. 자막이 사라집니다. 어둠 속에서 비행기 엔진 소리만 들립니다.